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연말이라 많이 바빴습니다. 또 뭐 일정도 많고 또 교회 사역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영상을 업로드하면 예약 안 걸고 빨리빨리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통제 불가능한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도 싫어하고 통제가 안 되는 걸 싫어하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교회죠. 종교 집단은 통제가 불가능하고 자유를 추구하는 곳이니까. 종교 집단을 공격하는 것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반드시 해야 하는 과업입니다. 교회를 해산하고 종교 집단을 해산을 하는 거죠. 그 중에 총재가 있고 교주가 있는 곳은 생각보다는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만 협력하면 되니까. 하지만 총재도 없고 교주도 없이 눈에 보이지 않는 진리의 신을 믿는 기독교 같은 경우는 진짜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입장에서는 빨리 없애야 되는 제거 대상 일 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라고 생각해보면 기독교가 가장 눈에 가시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니까 어떻게 하든 이 기독교부터 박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다른 종교부터 하나씩 하나씩 헤쳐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전에 문정부 때는 여러분이 기억 못 하실 거예요. 대순진리회 뭐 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수백억 정도 되는 돈을 예, 벌금을 물어서 빼앗아 갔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사람들이 드디어 시작했구나. 그리고 나서 또 어땠어요? 코로나 때 네, 신천지 박살냈죠. 저는 교인들이 신천지 뽀록 날 때 막 좋아하는 거 보고 참 생각도 없는 인간들이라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대순진리회. 뭐 우리 입장에서는 다른 종교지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종교인이잖아요. 그런데 거기를 먼저 털었다. 어? 그런데 사람들이 반응이 좋아. 그러니까 코로나 핑계로 신천지를 털었습니다. 어? 신천지 터니까 기독교도 한번 털어봐? 네, 털 수는 없으니까 기독교에 대한 압박을 시작했죠. 그런데 그게 먹힌 거야. 사람들도 좋아하고. 문제는 순교 정신을 가진 기독교가 교회들이 다 거기에 순응하고 순종하더라는 겁니다. 하지만 몇몇의 저항이 심했죠. 근데 그 저항 때문에 더 심하게 못 간 것 같아요. 저는 그분들이 참 훌륭하다 생각해요. 그 이후에 또 어떻습니까? 지금 정부는 통일교를 틀고 있습니다. 여러분, 통일교 트는 게 좋아 보이십니까? <laughs> 여러분, 정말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종교를 트는 거예요. 지금 기독교를 압박하는 겁니다. 나중에는 또 어떤 종교를 틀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계속해서 기독교를 압박해 올 겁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수순이야, 수순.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는 수순이라고. 만약에 통일교까지 다 털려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만 가게 되면 기독교를 공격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기독교를 싫어합니다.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기독교인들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지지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말 자체가 성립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내가 지지한다는 것은 내가 기독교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양립할 수 없어요. 물과 기름 같은 겁니다. 안 섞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지지하는데 나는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대로 된 신앙을 가지지 못했거나 아니면 제대로 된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모른다는 겁니다. 두 군데 다 무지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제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이유, 이유가 이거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찬성하든 저는 상관없어요. 여러분 찬성하세요. 하시고 싶으면 하시라고. 그건 여러분의 자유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나라를 만들어가고 싶든 그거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 오케이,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저는 왜 반대하느냐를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설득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이래서 싫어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왜 좋아하는지를 모르는 사람도 있고 자기가 왜 싫어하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적어도 내가 좋아하거나 내가 싫어하면 그 이유는 스스로에게는 알고 있고 가지고 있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좋아하는 게 뭐겠어요? 싫어하는 게 통제 불가능한 자유니까 통제 가능한 억압이겠죠. 그러면 여러분, 통제 가능하려고 하고 억압을 하려고 하면 어떤 사람이 쉬울까? 부자들이 쉬울까? 가난한 사람이 쉬울까? 가난한 사람이 쉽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정치의 목적은 온 나라가 가난하게 만드는 겁니다. 가난하면 통제하기 너무 쉬워요. 왜? 옥수수 죽만 줘도 되니까. 그게 수령님의 은혜고 대통령님의 은혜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은 가난하게 만들기 위해서 국민들이 나는 더 이상 가난하지 않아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방법이 뭐냐면, 그들이 쓰는 방법은 국민들이 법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법도 국민을 위해 만들었으니 국민들이 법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민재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수는 국민이란 말 잘 쓰지 않습니다. 쓰긴 쓰죠. 뭐 국민의 짐 이렇게 쓰긴 쓰잖아요. <laughs> 하지만 국민을 위한 위대한 국민 이런 말 잘 안 씁니다. 안 쓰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법이 최상위의 권위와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법을 넘어서는 국민은 없거든요. 하지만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는 국민을 위해서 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국민이 법 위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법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보수는, 우파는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법이기 때문에 국민은 법을 초월할 수 없다는 게 생각입니다. 그게 법치주의입니다. 저는 그래서 법치주의를 주장을 하는 것이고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회주의자와 공산주의자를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뭐 그런 사람들도 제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상 자체는 싫어하고 그걸 추구하고 그걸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계속 이야기하지만 좌파라고 해서 모든 면에서 다 공산주의자는 아닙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지지하지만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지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건 사람마다 양쪽으로 다 나눌 수 없거든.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있잖아요, 좌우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중간에도 있고 요 중간에도 있고 요 정도에도 또 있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는 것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통제 불가능한 자유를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뭐 혹시 뭐 좌파의 성향을 가지거나 혹은 좌파이신 분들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왜 그걸 좋아하는지, 왜 나는 이걸 지지하는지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나는 이걸 좋아하게 되면 내가 이것도 같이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것을 좀 알라는 겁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공산주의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예, 거기에 표를 던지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던지지 않겠습니다. 알고 사회주의와 알고 공산주의를 좋아한다면 오케이. 하지만 모르는데 나는 공산주의자다, 난 모르는데 난 사회주의를 지지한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좀 알고 지지하라, 혹은 알았으면 좀 생각을 한번 돌이켜보시라 라고 하는 차원에서 지금 이 영상을 남기는 겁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통제 불가능한 자유가 좋은지, 통제 가능한 억압이 좋은지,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좋으십니까? 알렐루야.